우리가 듀엣을 하게 됐잖아. 근데 사실은 이게 이렇게까지 커질 일이 아니었어.
지금 웃기는 게 25주년인데 본인 솔로로 진짜 제대로 된 거를 불러야. 아니 뭐 이것도 제대로 된 거지만.
이렇게 생각한다니까.
이 음악은 제대로 된 게 아니야.
아니.
나를 가장 폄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형이야. 나를 가장 폄하하는 사람 중 한 명이 형이라고.
아니 왜냐면 이 중에는 그래도 너랑 내가 제일 많이 봐서 그런데 폄하가 아니라 솔로로 25주년이니까 솔로로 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내야 되는데 왜 듀엣 솔로 뮤지랑 듀엣을 낸 거야?
아니 그 전에
이것도 의미가 있는 거잖아.
아니 그래도 참았어요.
아니 그 전에 왜냐면
내가 뭘 억지로
뮤지랑
그러니까 이거를 뮤지가 슬쩍 던진 거고 지영이는 착해서 받아먹은 거야. 이거
아니야, 지영이가 하자고 했잖아.
진짜 내가 하자 그랬어.
지영이가 하자고 한 거 아니야? 너 빨리
아니 이 누나가 하자고 한 걸 내가
네가 하자고 했고 유도했을 거 아니야? 상대가 하자고 했까? 네가 살살 유도했을 거 아니야?
그리고 지영이가 하자고 했어도 네가 하지 말았어야지. 누나 아닙니다.
누나의
25년 역사에
25주년에서 백지영 발라드의 퀸에서 혼자 이렇게 아형이 나와서 빛낼 수 있는데 네가 형이 지금 망쳤잖아.
네가 뭔데 지영이 25주년 기념 하자는데 네가 덥석한다고 그래.
지금 너희가 했던 얘기 중에서 가장 나에게 상처가 되는 말은 장훈이가 솔로로 하지 왜 듀엣을 해서까진 좋았는데 솔로를 하지 왜 뮤지랑 듀엣을 해서 라는 말은
아니지. 나는 너 생각해봐. 나는 사석에서도 너의 음악성을 굉장히 높게 평가한다.
사석에 방송에서 안 그래서 미안한데.
아니 왜 사석에서 내 음악을 높게 평가해? 이런 데 나와서 높게 평가를 해줘야지.
문제는 24주년에 했으면 아무 문제 없어. 26주년 오케이. 근데 25주년 기념을 우리가 좀 그럴싸하게 해야 되는데 왜?
아, 그럼
아, 그럴싸하게.
내가 형도 물어봐. 25주년이라는 걸 나도 지금 처음 알았어. 자, 내가 알았더라면은 괜찮으시겠어요 누나라고 한번 여쭤봤겠지.
아니지, 안 했어야지. 양심이 있으면.
발매했어, 지영아?
아직.
밀어.
그러면 밀어.
누나, 내년으로 밀어.
지영이가 지영이가 이번 그 앨범 뮤지랑 함께하는 프로젝트가 되게 중요한 거.
레드카펫 취소하고.
왜냐면은 우리 과거를 보자고. 지영이 솔로로 절대 안 나왔어. 솔로 앨범이 나와도. 우리 작가들이 계속 전화해도 격 떨어지게 어떻게 거기 가서 노래 부르냐고 막 그랬거든.
맞아. 우리
그걸 우리가 참아왔단 말이야.
그때
그때 그 얘기 들었던 작가 세 분이 그만두고.
작가가 또 고개를 끄덕여.
그때 호동이 형 좀 짜친다고.
그럼.
와, 웬일이야. 대박이다.
언제적 Kang ho dong이야? 뭐 맨 앞에 Kim young chul이 앉아있다고? 막 그랬는데.
대박이다.
이번에도 누나가 너가 하고 싶으면 할게 라고 했어.
너 근데 언제적 Kang ho dong이야 이건 언제적 Kang ho dong이야 이건 실제 속마음이지.
야, 진짜. 야, 근데
지영이가 그런 말 했다고? 너 안 했으면 너 가만 안 둬. 너 만약에 지영이가 언제적 Kang ho dong이야 그 말 안 했다면 내가 다 알아볼 때야. 너 바로 집으로 못 돌아가.
보여줄게 내가.
어? 알겠어?
알겠어.
아, 그래서 어떤 노래야?
발라드 일단.
이번에 내가 만들었어.
네가 만들었어?
아직까지
아니 무슨 질문의 투가 네가 만들었어?
되게 잘못했. 왜 네가 만들었어?
네가 만들었어도 네가 안 만든 것처럼 이름을 다르게 넣든가. 어? 그 이영훈.
작살 작곡에다가.
그럼 얼굴 없는 가수로 네가 공개가 되지 말았어야지.
그러니까.
듀엣이지만.
나는 표절 안 했어.
나도 안 했어.
쏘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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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마시다.
난 불렀지. 근데 넌 모든 노래가 비슷한 게 많잖아.
너도 소리만 지르잖아.
너 direct 하지 않았지?
응? 내가 direct했는데.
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?
그 방시혁 다 프로듀스 있고 한데 왜 네가 나섰냐고.
그 일상이 형, 영훈이 형 다 있는데.
입장을 설명해봐.
내가
공식적으로 이야기해라.
내가 나선 게 아니라 의뢰가 들어와서 한 거고.
반대로 그 지영이는 매번 미슐랭 이런 것만 먹다 갑자기 불량식품 땡긴 거야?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.
덩크슛, 덩크슛!
덩크슛 할 수 있다면.
이딴 방송 있어?
사람을 위해서. Kang ho dong Seo Jang hoon, Kim young chul Lee Soo geun, Kim Heechul Min Kyung hoon, 이상민 모두 칭찬해.